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N 종합뉴스 진행의 문석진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뉴욕 한국일보, 뉴욕중앙일보, 기독뉴스 협찬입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와 민주당이 코로나19 사태 장기화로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미국인들에게 3월 중으로 현금을 지원하기 위한 추가 경기부양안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나섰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민주당이 1인당 1,400불씩의 현금 지급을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며 지급 대상을 축소하는 대신 대학생 자녀들까지 수혜 대상에 포함시켜 4인 가족의 경우 최대 5,600불까지 받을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의 세부안을 마련했다고 4일 보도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민주당이 현재 논의하고 있는 세부안은 공화당이 주장하고 있는 현금액 축소를 받아들이지 않고 1인당 1,400불씩 부부의 경우 2,800불을 지급하되 지난 1차와 2차 현금 지원 때는 제외됐던 17세 이상 부양 자녀들도 지급 대상에 포함시키는 방안을 담고 있습니다. 대신 현금을 받을 수 있는 연소득 기준을 싱글의 경우 5만 불, 부부 합산 세금 보고 가정의 경우 10만 불로 내린다는 것입니다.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현재 바이든 대통령은 이번 추가 부양안을 오는 3월 중순까지 처리하도록 의회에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방안을 시행하는 데는 총 4,200억 불의 비용이 들 전망이라고 워싱턴 포스트는 전했습니다. 코로나19 백신 접종 장소와 공급 물량이 늘어나면서 뉴욕 일원의 백신 접종이 원활해질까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2월 5일부터는 미 프로야구 뉴욕 양키스 구단의 브롱스 양키 스타디움이 코로나19 메가 접종센터로 전환돼 일주일에 15,000회의 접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양키 스타디움에서의 백신 접종은 브롱스 거주 접종 대상자 우선순위 1B단계에 한하며 예약은 웹사이트로 하면 됩니다. 3일 앤드루 쿠오모 뉴욕 주지사는 이외에도 브루클린, 브롱스, 롱아일랜드 등 뉴욕주 전역의 교회와 커뮤니티 센터에 커뮤니티 기반 팝업 접종센터 35곳을 설치해 이번 주에만 2만 5천 명에 대한 접종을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병원들과 파트너십을 통해 설치되는 이번 팝업 접종센터들은 주정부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약은 필수이며 각 팝업 센터 또는 파트너십 병원을 통해 예약할 수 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의회의 동의가 필요 없는 행정조치를 통해 1인당 10,000불에 달하는 학자금 대출 채무를 탕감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간 바이든 대통령은 관련 내용을 담은 법안이 의회에서 통과되길 기다려왔지만 행정조치를 통한 방안 검토에 들어간 것은 백악관 기류 변화를 뜻한다고 정치 전문 매체 더힐이 4일 보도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취임 직후 트럼프 정부의 정책 연장 선상에서 연방정부 차원의 학자금 대출 상환과 이자 지급 유예를 오는 9월까지 연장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 지지층은 코로나19에 따른 경제 악화로 바이든 대통령에게 학자금 대출 채무를 아예 탕감하라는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현재 4,300만 명이 총 1조 6천억 불에 달하는 연방 학자금 대출 채무를 지고 있습니다. 웨체스터 목사 합창단이 1월 24일 버추얼 콰이어를 제작해 공개했습니다. 버추얼 콰이어란 미국 작곡가이자 지휘자인 휘테커가 처음 제시한 개념으로 여러 사람이 직접 만나지 않고 컴퓨터를 이용해 목소리를 맞춰 노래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웨체스터 목사 합창단은 문현호 지휘자의 지휘로 오 신실하신 주를 버추얼 콰이어라는 가상 합창 방식을 도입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단장 노성보 목사는 코로나19로 힘겨웠지만 그 속에서 말씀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 시작된 우리의 걸음이 멈춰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다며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아픔을 당하는 자들에게는 위로와 평안을, 사망의 길에 헤매이는 자들에게는 복음을 전하는 웨체스터 목사 합창단이 되고자 활동을 다시 시작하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CBSN 종합뉴스 지금까지 진행의 문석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